아니, 고기를 많이 먹어서 암에 걸린다고요? 치매 환자가 늘어난다고요? 암세포가 폭증한다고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속으시면 안 됩니다. 특정 분들을 비판하지는 않겠습니다. 올바른 건강정보는 본인이 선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고기를 안 먹으면 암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치매가 더 빨라집니다. 수명이 줄어듭니다. 오늘 그 증거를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건강은 선택입니다. 선잘. 먼저 확인해 볼 논문은 기대 수명과 삶의 불평등의 분해, 홍콩과 일본의 비교라는 제목의 논문입니다. 핵심 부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배경, 홍콩과 일본은 모두 세계에서 가장 긴 기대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홍콩이 일본을 제치고 기대 수명 순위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팩트는 전 세계에서 홍콩이 가장 기대 수명이 높은 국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논란의 여지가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일본 또한 높은 기대 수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팩트입니다. 그렇다면 세계에서 가장 육류 섭취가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바로 홍콩입니다. 홍콩이 전 세계에서 가장 육식을 많이 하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기대 수명이 제일 낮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전 국민이 암과 치매에 걸려서 수명이 낮아져야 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래도 믿지 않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논문 한 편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볼 논문은 총 육류 섭취량과 기대 수명은 연관이 있다. 175개 현대 인구에 대한 단면 데이터 분석이라는 제목의 논문입니다. 핵심적인 결론 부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변량 상관 분석 결과 육류 섭취는 기대 수명과 양의 상관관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관계는 칼로리 섭취, 도시화, 비만, 교육 및 탄수화물 작물의 영향을 통계적으로 통제했을 때에도 유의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계적 선형 회귀 분석에서는 탄수화물 작물이 아닌 육류 섭취를 기대 수명의 중요한 예측 요인 중 하나로 선택했습니다. 반면 탄수화물 작물은 기대 수명과 약하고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육류 섭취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기대 수명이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면 섭취할수록 기대 수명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이래도 믿지 않으시겠습니까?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시면 안 됩니다. 무엇이 진실인지 옥석을 가려내셔야 합니다.
허울뿐인 이상한 건강 정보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자, 그렇다면 왜 고기를 많이 안 먹으면 암과 치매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아질까요? 인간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 몸을 움직이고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고기를 많이 먹지 않으면, 주식으로 먹지 않으면 다른 음식으로 에너지를 섭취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섭취하는 것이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즉, 고기를 먹지 않으면 않을수록 탄수화물을 더 많이 섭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논리가 이상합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만병의 근원, 대사증후군에 왜 걸립니까? 왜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까? 탄수화물 아닙니까? 당 아닙니까? 당뇨병이 고기 많이 먹어서 생긴다고요? 이런 희대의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몸이 망가지는 순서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고혈당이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고, 그래서 지방간이 생기고, 내장까지 지방이 가득 차고, 그래서 뚱뚱해지고, 그래서 당뇨에 걸리고, 그 다음이 암과 치매입니다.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면 건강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먹었던 식단을 잘 살펴봐 주십시오. 고기가 범인으로 지목되는 이유는 고기도 우리가 함께 먹었기 때문입니다. 네, 맞습니다. 먹었습니다. 그러나 고기만 먹지 않았습니다. 밥과 함께 먹었고, 면과 함께 먹었고, 빵과 함께 먹었고, 심지어 설탕까지 넣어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음식이 안 좋은 음식으로 공범으로 지목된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을 잃은 것은 탄수화물 때문입니다. 과도한 탄수화물이 이렇게 많은 암과 치매 환자를 만들었습니다. 이걸 꼭 기억해 주시고, 이제는 탄수화물이 아니라 고기, 생선, 계란을 주식으로 삼으셔서 암과 치매 걱정 없는 더욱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기, 생선, 계란을 어떻게 주식으로 삼아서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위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해지는 선택 선잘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여 도움이 되실 만한 가족과 지인분들에게 오늘 영상만큼은 꼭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해지는 선택 선잘.